당뇨가 상태가 심하다던가요? 아니면 뭐 그저 그렇다던가요?
그리 뭐 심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.
심하지는 않고.
근데 이제 집에서 이제 측정을 해보면은 너무 불규칙하더라고요.
음, 음,
백삼십 대 올라갈 때도 있고, 뭐 이백, 밥 먹고 바로 하면은 이백, 뭐 칠, 팔, 뭐 그렇고.
음, 음, 그렇지. 어. 선생님 혹시 혈당 언제 언제 재라고 병원에서 좀 배우셨어요? 예를 들면 이제 공복 혈당, 그 다음에 식후 혈당 언제 재라고 해요?
아니, 아침에 밥 먹기 전에 자고 일어나서 바로 한번 하고, 그러고 밥 먹고는 못 하고, 이제 저녁에 와갖고 밥 먹고 난 뒤에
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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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때 저녁 먹고 나서 언제 재라고 하던가요?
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
어, 그러면은 저녁 먹고 나서 두 시간이라고 하던가요? 아니면 저녁 식사 시작하고 나서 두 시간이라고 하던가요?
밥 먹고 난 뒤에 한 두 시간쯤 그 사이에 뭐 저 언제 제가 이야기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저 참고 삼아 보시라고 그 일부러 재갖고 적어놨었거든요.
아, 밥 먹고 난 뒤에 뭐 일단 대충은 아시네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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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래요?
네.
어, 그러셨고.